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느 연고를 사용하든 상관은 없는데 흉터는 좋다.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그 비중격 연골을 첫 수술에는 가장 많이 사용을 해요. 왜냐면 제가 이런 질문을 받아요. 원장님은 왜 비중격을 많이 쓰세요? 라고 저한테 이제 질문을 많이 했는데 흉터가 하나밖에 없으니까. 그렇죠? 원래 그 우리 코 수술하는 흉터를 이용해서 들어가면 비중격을 충분히 채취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 흉터를 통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흉터를 작은 흉터 하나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, 제 개인적으로는 그 중격 안쪽에 저 안쪽에 들어가 있는 연골까지 다 채취를 하면 충분히 한 종류의 연골만으로도 수술은 거의 가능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느 연골을 사용하든 상관은 없는데 흉터는 최대한 적게 만드는 게 좋다 라고 하는 게 제 기본 원칙이기 때문에 어떤 게 제일 좋다는 답이 없어요. 단 하나는 있어요. 일단 자가 연골이면 좋겠다. 그게 코든 귀든 뭐 늑연골이든 자가 연골이면 좋겠다. 핵심은 뭐냐면 수술에서는 기본적으로 재료 자체가 풍부해야 돼요. 특히 코 수술은. 수술을 할 때 재료를 이렇게 연골 채취를 하는데 연골이 되게 작게 나왔어요. 코끝 모양을 만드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가운데 지지대인데, 그 지지대를 이렇게 세우고 나서 조금 모자라면 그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요. 이렇게 벽돌 쌓듯이 이렇게 한 층, 두 층 이렇게 올려요. 두 층 이상 올라가는 건 개인적으로 선호하진 않지만 두 층 정도까지 올리는데, 연골 자체가 작으면 이 지지대를 사용을 하면 나머지 부재료들이 없어져요. 부재료를 쓸만한 재료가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귀연골을 추가로 채취를 하기도 하죠. 아까 말씀드렸지만 첫 수술은 중격을 이용해서 하는데, 중격 수술을 할 때 루틴으로 한쪽 귀를 준비를 해요. 환자분한테 미리 고지를 하고. 근데 제가 지금까지 수술하면서 그런 케이스가 1년에 몇 케이스가 없어요. 왜냐하면 코연골로 하든 귀연골로 하든, 귀연골은 사실 미리 평가가 가능하죠. 이 귀 길이 이라든지 크기를 미리 볼 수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사실 코연골 같은 경우는 그 미리 알 수가 없거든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박리를 해보면 예전에 다쳤다든지 해서 연골인데 뼈처럼 딱딱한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골화됐다 그러는데 그런 경우는 사실 재료를 쓰기가 어렵거든요. 모자라면 그런 식으로 다른 종류의 연골을 더 추가해서 쓸 수는 있겠죠. 네, 그거는 뭐 실제로도 있는 일이고 가능은 한데, 그 결과를 낼 수 있는 개인 그 수술자의 능력, 원장님의 능력, 그다음에 환자분 팩터, 뭐냐면 연골을 넣었을 때 흡수되는 정도가 사람마다 굉장히 다르거든요. 그런 팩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게 더 좋다는 없어요. 수술하시는 원장님이 이 연골을 각각 썼을 때 연골이 흡수되는 정도, 그 다음에 나중에 최종 결과로 이 녀석이 다 만들어졌을 때 느낌이 다 있어요. 그 느낌을 그 원장님은 수많은 수술 케이스를 통해서 알고 있어요. 저희가 수술을 하다 보면 이 코는 이 정도 나오겠다라는 게 쉽게 말하면 감이 선단 말이에요. 예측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예측에 맞게 결과를 약간 예측을 해서 그걸 연출할 수만 있다면 저는 충분히 어떤 연골을 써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